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은 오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. 삼백육십팔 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화면이 조금 환해졌나요? <laughs> 뒤에 다육이 꽃도 있고요. 늘 자를 때마다 그냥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한 번씩은 이렇게 두고 또 며칠 볼 수 있지요. 많이 꽂았는데 그냥 두서없이 막 꽂아놨더니 안 이쁘게 꽂혔습니다. <laughs> 저 화분 아시죠? 저희가 선물로도 많이 보내드렸던 그 화분. 다육이 식재도 예쁘답니다. 꽃도 예쁘죠? 아주 풍성풍성해요. 자, 첫 번째 아이들 오랜만에 다다꽃단지 인사드려요. 이거는 제가 만든 거고요. <laughs> 사이즈 완전 큽니다. 사이즈부터 볼게요. 자가 왼쪽에 있어서 <laughs> 이 무거운 아이를 들고 완전 대품이에요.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내경 이쪽 요만큼 정도 흙을 담으시겠죠? 여기 라인 보면 요 정도. 그러면 이십일 센티미터. 완전 크지요? 제가 자주 만드는 사이즈는 아니에요. 정말 드물게 나오는 사이즈. 키 보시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. 여기가 정면이고요. 여기 직인 있고요. 돌아갑니다. 나비들 날아다니고요. 짠! 이렇게 두셔도 괜찮을 것 같죠? 한 바퀴 돌리면 여기가 아주 뒷면, 앞면 바로 뒷면, 뒤에도 깔끔해요. 자, 또 이쪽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이 가득 차 있어서 어느 쪽으로나 돌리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. 큰 사이즈 아이들 식재하시면 예쁘고요. 다리는 이렇게 네 개 달려 있고요. 자, 이 아이는 이십오만 원이에요. 오늘은 다다꽃단지 살짝살짝 세일 드려보려고요. 어, 다다꽃단지가 뭐예요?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니까 못 보던 화분이다 하시는 분들 계셔서 설명 들어갑니다. 다다꽃단지는 저와 쏘다가 제작하는 화분이고요. 요즘은 종종 쏘다 화분이라고 제가 직인도 찍는데 다다와 쏘다 이렇게 이름이 있어요. 저희가 직접 만드는 아이들. 요게도 이렇게 좀 섬세하죠? 다리에다가 이렇게 살려봤습니다. 이십삼만 원 세일하겠습니다. 이십오만 원짜리를 이십삼만 원에. 또 그냥 보내드리면 좀 서운할까 싶어서 제가 공들여 만든 아이예요. 요건 하나밖에 없어요. 물론 얘도 하나밖에 없는데 요 아이는 조그만 거 그냥 조립하듯이 하나하나 붙여서 삼백육십 도가 이렇게 다 꽃으로 장식된 아이. 요거는 진짜 공 많이 들였는데 작은 아이라서 가격 받기도 애매하고 해서 선물로 하나 드립니다. 칠 점 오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예요. 선물 따라갑니다. 이십삼만 원이에요. 두 번째 아이 보시겠습니다. 손이 먼저 갔어요. <laughs> 꽃 감상해 주세요. 제법 많이 그려 넣었죠. 손길이 많이 간 화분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이 바디 조금 눈에 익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제가 굳이 입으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어, 바디를 만들어 주셔서 제가 거기에 그림만 이렇게 그려봤어요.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조금 두께감이 있는데 좀 묵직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 트임 살짝 있어요, 다리에. 하지만 절대 떨어지진 않아요. 탱크가 지나가면 떨어지겠죠. <laughs> 사이즈 보겠습니다. 여기 긴 쪽 지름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, 짧은 쪽 내경이 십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고요. 키 보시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는 제가 좀 저렴하게 드려, 드려볼게요. 제가 만든 바디가 아니기도 하고 해서 여기는 쏟아지긴 있습니다. 실물로 보시면 글씨는 더 잘 보이고요. 그림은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이 색감도 뭔가 막 튀지 않으면서 무게감 있게 한 톤 어둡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음, 오늘 세일가로 그냥 앞뒤 생각하지 않고 육만 원에 한 아이밖에 없거든요. 육만 원에 갈 거예요. 그냥 가면 또 그러니까 이 아이 하나 선물 드릴 건데요. 이 아이는 그냥 수채화 느낌 나게 터치 터치감 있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목단이에요. 지름이 구 센티미터가 넘고요. 키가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가 선물로 따라가는 겁니다. 육만 원 세트로요. 이번 아이들 개당 사만 칠천 원짜리예요. 키 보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바깥 지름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거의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왼쪽 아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 비슷하고요. 이거는 손으로 주물럭 느낌 나게 요렇게 요렇게 만진 아이들. 매끈하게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, 이렇게 손자국 내게 하는 걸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은근히 어렵더라고요. 흙이 막 몰려다니니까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. 외국분들은 그런 거 많이 하시던데 어차피 손으로 하는 거 손느낌 물씬 나게 만들어 본 아이들. 화려하죠. 근데 색깔이 또 그렇게 막 쨍한 색깔은 없어서 은은한 느낌이 있고요. 제 거 설명할 때 제일 불편합니다. <laughs> 뒷모습은 이런 느낌이고요. 다리 세 개. 개당 사만 칠천 원인데요. 합하면 구만 사천 원이죠. 만 사천 원 떼드리고 팔만 원에 갈게요. 팔만 원에 가면서 또 자리를 만드는 이유는 요 예쁜 아이도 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.
이것도 계단가로 치면 이만 원이 훌쩍 넘는 아이예요. 여기는 다다지긴 보이시죠? 선물 드립니다. 사각분입니다. 다다꽃단지에서만 볼 수 있는 요런 타래분. 이거는 진짜 실타래 같은 걸 하나하나 다 연결해서 붙여서 바디를 만들고요. 그리고 꽃 만들고요. 만두 같은 다리 귀엽죠? 제가 가끔 뭐 대체로 동글동글하게 만드는데 요렇게 하고 싶은 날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다리가 가끔 있답니다. 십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이고요. 키는요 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쌍둥이 화분이에요. 아래쪽이 좁고 위가 좀 넓은 타입. 삼만 오천 원짜리가 두 개, 칠만 원인데요. 육만 원에 모셔요. 제가 좋아하는, 어, 꽃구름과 달입니다. 구름이 꽃이죠. 그래서 꽃구름, 달, 이렇게 생긴 아이들. 이거는 코발트를 이용해서 제작 과정이 조금 까다롭고요. 신경이 많이 쓰이는 화분이에요. 어, 저의 오랜 매니아들은 이 코발트 이거 파기한 거, 줄로 파기한 걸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. 근데 이게 손이 많이 가서 제가 튕기면서 <laughs> 작업했던 아이입니다. 오늘 저렴하게 드려요. 팔 점 오 센티미터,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. 컵 타입이라서 식재하시기 편하고요. 분갈이 하시기도 편합니다. 두 개, 두 개 세트예요. 사이즈도 컵 사이즈 정도 됩니다. 이만 이천 원씩 계산하면 팔만 팔천 원 세트예요. 칠만 원에 모십니다. 이만 사천 원짜리 화분입니다. 세 개 나왔어요. 칠만 이천 원 세트. 오늘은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키요 구 센티미터가량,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가량. 여기 조금 작게 나온 건 십 점 칠 정도 되네요. 어, <laughs> 십 점 칠이 평균이에요. 이렇게 완전 봄을 표현했어요. 벚꽃에 수선화에 꽃피는 마을이에요. 똑같은 건 없습니다. 세 개 그래도 느낌이 다 조금씩은 다르죠. 집 구성도 조금씩 다르고요. 평온한, 어, 넓은 들녘의 마을이에요. 뒷모습은 흙 색깔 그대로 살렸고요. 이렇게 육만 원에 새 아이 갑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마지막 아이입니다. <laughs> 저희가 저희 물건에 대해서 가격 책정하는데 은근 예민해지죠. 그쵸? 저는 이제 또 작가니까 제 마음에 들고 안 들고 이게 또 중요하고요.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, 바깥지름 십 센티미터가량 되고요. 이렇게 정말 손은 많이 갔어요. 조각 하나하나 하고 색칠하고. 근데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가격 받기가 참 그래가지고요. <laughs> 이 아이는 좀 더 키가 크지요. 구 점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가량. 이것도 하나하나 꽃 다 그려서 이렇게.
이 아들, 이 아이들은요. 아이고, 아들이래요. <laughs> 이 아이들은 요거 이만 팔천 원 두 개고요. 예, 까먹었어요. 이만 사천 원? 아, 이만 사천 원 두 개예요. 그래서 십만 사천 원 세트인데 오늘 보여드리는 다다꽃단지 마지막 세트기도 하고 제 마음에 조금 덜 들고 그래서 파격 세일로 칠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백강분 왔습니다. 백강분 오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. 다다꽃단지 끝나서. <laughs> 쏘다 갖고 장난하다가 또 여기다 이렇게 놨네요. <laughs> 사만 원짜리 인기 좋아요. 보시면 뭐 다리 예쁘죠? 프릴프릴 예쁘죠? 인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사만 원짜리 지금 몇 개 없어서요. 조만간 또 신상 데려와야 합니다. 너무 예쁘지요? 식재하시면 더 예뻐요. 지름 십구 센티미터, 내경 보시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요, 낮은 쪽 재면 십 점 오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. 노랑 아주 쨍하니 예쁩니다. 사만 원짜리 세 개, 십이만 원 세트고요. 아, 선물이 또 따끈따끈한 선물이 왔어요. 신상. <laughs> 여러분께 드리려고 또 하나를 안고 왔습니다. 요 아이들 선물 두 개나 넣어드리겠습니다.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가량 되고요. 키는요, 십 점 오 센티미터가량 돼요. 와, 선물도 괜찮죠? 예쁘게 사용하세요. 가성비 정말 좋은 사이즈. 요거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요. 사이즈가 사이즈가 완전 좋아요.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내경이 십오 센티미터. 크죠? 키는 십 센티미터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. 뭐 다리랑 몸체랑 이렇게 일자로 깔끔하게 떨어지지요. 어디 필요 없는 금 하나 없습니다. <laughs> 아, 금 얘기하니까 생각났어요. 금값이 그렇게 올랐답니다. 금 많으신 분들은 부럽습니다. <laughs> 뭐라는 거야. 너무 진심이 묻어나죠. 이만 사천 원 네 개, 구만 육천 원 세트고요. 여기는 또 빨간색 아이로 하나 선물 넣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이만 원짜리예요. 지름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량, 내경은 십 점 오 센티미터가량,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. 하지만 조금씩 차이 나는 거 있어요. 아시죠? 수제분이니까 노랑이가 조금 크고요. 여기 보라색이 조금 작아서 키가 팔 센티미터 정도, 지름은 십삼 센티미터 넘게 나오네요. 깔끔하니 예쁘죠? 십만 원 세트예요. 여기에 선물 하나 또 따라갑니다. 만 사천 원짜리고요. 다섯 개 칠만 원 세트입니다. 보라색 커요. 정말 큽니다. 쟤는 빼야지. <laughs> 팔 센티미터의 키예요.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. 요거 조금 작아 보여도 구 점 오. 네, 구 점 오 이상 다 나옵니다. 칠만 원 세트에 요 아이 하나 선물로 따라갑니다. 여기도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
아, 요 색깔도 참 예쁘단 말이에요. 그쵸? 민트 색깔. 이제 단점이 있다면 제가 비쳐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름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요 칠 센티미터 정도. 가볍고요. 예쁘고요. 이 정도 사이즈면 빨간 포트 아이들 다 들어가지요. 창 심으셔도 예쁘고요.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귀에 딱지 앉으셨을 거예요. 멀로, 아이시 그린 요런 아이들 완전 좋아요. 아리엘도 예쁘고요. 여기 한번 식재해보세요. 참 예쁘답니다. 그리고 어, 혹시 큐빅 있고 심심하시면 여기에다가 제가 깨져서 한번 해봤거든요. 여기다가 큐빅을 과하게 붙이지 말고 하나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풀읽기 있는 데만 붙이시면요. 항공샷 찍어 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칠만 원 세트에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. 여기요. 만 이천 원짜리 사과 같은 아이들이 나왔습니다. 사과 같죠, 딱. 아, 동글동글 예뻐요. 저 옆으로 지나가는 아이가 쏘다예요. <laughs> 여기 내경 보시면 팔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키는요. 키가 칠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죠? 육 점 칠이나 육 점 팔 정도 될 것 같아요. 요런 느낌? 아, 과일 열매 같기도 하고 동글동글 예쁜 아이들. 노란색이 여기 이건 유약이 살짝 탄 거겠죠? 힘을 조금 더 받았을까요? 요런 부분 있습니다. 점순이에요. 뺑 돌려보면 거기 하나만 요런 부분이 있어요. 요거 신경 쓰시, 쓰이시면 패스하시고 신경 안 쓰이시면 큰 선물이 하나 따라갑니다. <laughs> 내경 십 센티미터 넘는 아이, 키요 구 센티미터예요. 요거 하나 드릴게요. 단화분 왔습니다. 오랜만에 만나네요. 여전히 꽃은 예쁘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바깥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에서 뭐 영 점 이 정도 모자른 것 같은데 보시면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. 근데 제가 이렇게 육안으로 보는 거랑 화면으로 보면요, 이게 자가 조금 떠서 그런지 더 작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대부분 맞아요. 이렇게 나오거든요. 거의 십이 센티미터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. 요것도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. 만 천 원짜리 아이들. 그림이 너무 예뻐요. 깔끔한 스타일이죠. 짙은 색 바탕에 환한 꽃들. 육만 육천 원 세트 천 원 빼드릴게요. 육만 오천 원에 갑니다. 건이분 왔습니다. 건이분, 고리분. 사이즈 완전 좋고요. 창 심으셔도 괜찮고 수형 있는 아이들도 어울리고요. 제라늄도 어울리고요. <laughs> 화초 심으셔도 괜찮은 화분이에요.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키 볼까요? 키 십삼 센티미터가량. 바깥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내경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여기는 약간 옥빛이죠, 옥빛. 이건 민트 말고 그냥 옥빛이라고 표현하는 게 어울릴 것 같은 아이. 큐빅도 두 개 반짝반짝.
이 색감도 독특하니 예쁘고요. 아, 이 구성이 마음에 드네요. 육만 원 세트에 이렇게 거하게 한 상. 이 빨강은요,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는데 여기가 유약 말림이 조금 있어요. 깨진 건 아니고요. 유약이 안 묻고 구워진 거죠. 자, 육만 원에 모십니다. 만 사천 원짜리가 나왔습니다. 여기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바깥지름이에요. 키는요 구 점 오 조금 안 되죠. 근데 이 아이들이 좀 사이즈 차이가 있어서 이게 좀 큰 것 같아요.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. 영 점 오니까 요 사이즈에서 영 점 오니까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느껴집니다. 만 사천 원짜리 다리도 귀엽고요. 토분 타입이에요. 가벼워요. 큐빅 작업까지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어떻게 만 사천 원이라는 금액이 나올까요? <laughs> 오만 육천 원 무료 배송하겠습니다. 만 오천 원짜리 사각분입니다. 키가 십삼 센티미터가량, 지름이 십사 점 오예요. 내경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량. 요거 조금 작아 보이니까 잴게요. 어, 십사, 십이 이렇게 나오네요. 이거는 짙은 그린색인데 거의 뭐 검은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빛 받으면 사이사이, 요런 라인 사이사이는 그린이 나옵니다. 깔끔한 타입 사각분 육만 원 세트입니다. 준소유분입니다. 만 원짜리고요. 시원해 보이는 하늘색. <laughs> 여기는 하루살이 한 마리가 날라와서 <laughs> 기절을 했네요. <laughs> 슉 <laughs> 보냈습니다. <laughs> 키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긴 쪽 지름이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요. 이쪽은 보통 팔 점 오 나오는데 여기 구 나오네요. 둥글게 만들어서 윗부분이 사각이다 보니까 딱딱한 사각은 아니고요. 그냥 편안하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약간 좀 찌그러진 느낌도 있고요. 여덟 개 보여드렸어요. 일곱 개까지만 계산하시면 됩니다. 칠만 원 세트예요. 개당 만 원, 칠만 원이고요. 하나는 선물입니다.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. 키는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키 차이도 살짝 나고요. 지름 차이도 살짝 나고요. 이 아이는 또 몸매까지 살짝 날씬하게 나왔네요. 조금. 여기는 넓고 물레분이라서 사이즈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. 말씀드렸어요. 준소유는 입구가 사각이 반듯하진 않아요. 그냥 편안하게 생겼습니다. 식재하시면 표 안 나게 예쁩니다. 여기도 만 원짜리 여덟 개가 나왔네요. 여덟 개는 여덟 개 값 다 받을 거예요. <laughs> 십 점 오 센티미터, 지름 구 점 오 나오겠죠? 네, 구 점 오. 이쪽은 팔 점 오에서 뭐 팔 점 팔도 나오고요. 이런 느낌. 조금 더 찌그러진 아이도 있고요. 조금 더 반듯한 아이도 있고, 이 아이는 또 뒤에가 약간 더 짧고요. 이쪽이 좀 더 길고요. 이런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식재하시면 티 안 나는 정도. 그리고 원래 이렇게 좀 물레로 편안하게 만들어진 사각이라는 거 또 말씀드리고요.
여덟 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. 가 아니고 여덟 개짜리에 선물이 두 개. 이 아이도 반듯하진 않아요. 그럼 이만 원의 선물이 가는 거죠? 선물 드릴게요. 팔만 원 세트입니다. 핫한 아이가 왔습니다. 이 화분은 보여드릴 때마다 반응이 뜨거워요. 저희가 어, 내일은 고생을 하겠구나 하면서 보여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죠. 오만 육천 원 무료 배송이기도 하지만 사이즈가 너무 좋잖아요. 가격 대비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일단 식재해 놓으시면 아주 예뻐요. 제 지인도 이거를 두 개 딱 들고 가셔서 바로 그냥 식재해서 보내주셨는데 라울 끝내주고요. 철화 아이들 끝내주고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또 내일 포장이 또 힘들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근데 계속 보여달라고 하셔서 또 보여드립니다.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긴 쪽 지름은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앞면은 코사지 때문에 약간 평평한 느낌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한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느낌이 있습니다. 장미 코사지가 있어요. 다리를 이렇게 세 개고 요런 트임 정도는 이게 제작 과정에서 생긴 트임이에요. 뭐 그것 때문에 깨지거나 하지 않습니다. 내부 깔끔하고요. 오만 육천 원 무료 배송 갑니다. 꽃 모양은 비슷한 아이고요. 거의 똑같은 타입이고요. 유약 색깔이 달라서 또 색다른 느낌의 하나하나 데려와 봤습니다. 오만 육천 원 세트 맞습니다. 십칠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요. 여기는요 이십 점 오 센티미터. 요 아이는요 요것도 이십 점 오 센티미터, 거의 이십일 센티미터 나와요. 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어, 이 색감은 당연히 예쁘고요. 아, 커다란 꽃이 아주 예쁘죠. 멋있어요. 자, 색감도 이렇게 또 요건 요, 요거대로 또 은은한 맛이 있습니다. 옆모습, 뒷모습 다 보여드렸습니다. 아이고 무거워라. <laughs> 묵직해서 이렇게 큰 건 난간대에 잘 안 놓으시죠? 제가 별 걱정을 다 합니다. 묵직합니다. 오만 육천 원 무배예요. 이런 느낌은 또 어떠신가요? 여기는 하얀 꽃송이, 여기는 짙은 보라색 꽃송이, 포도주색 같기도 하고요. 역시나 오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. 십육 센티미터. <laughs> 제가 포도주색 같다고 했더니 이거는 백포도주 화이트 와인. <laughs> 십육 점 몇 센치 정도 됩니다. 삼 센티미터? 여기는 이십일 센티미터는 안 되고요. 이 아이 보시면 여기는 이십 센티미터. 왼쪽이 키가 좀 크니까 조금 날씬하죠. 또 입구 생긴 모양이 살짝 달라요. 요런 느낌. 이 아이가 허리가 더 잘록 들어갔기 때문에 디자인이 살짝 다르죠. 여기는 진짜 목대 있는 아이 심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. 어, 요거 깨진 부분 아닙니다. 유약이 그렇게 모양이 났네요. 어, 뒷모습도 멋있어요. 그쵸? 색감 보세요. 흔치 않은 색감. 제가 무거워서 뒤뚱거리고 있죠. 앉아서 이렇게 잡다 보니까 서서 잡으면 또 괜찮은데 의자에 앉아서 화면 보면서 잡으니까 좀 그렇네요.
이 아이들도 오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. 튼튼한 사각분 사이즈 괜찮은 아이 개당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가 얘네들이 꽤 크네요. 보통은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의 사각형, 키는요 십이 센티미터 살짝 모자르고요. 큐빅 두 개씩 붙어 있는데 세 개짜리도 있을 수 있어요. 이 모양 나온 거에 따라 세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제일 작은 아이 재드렸습니다. 키 다시 십이 센티미터 조금 모자라요. 큰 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요 세트 하시고 다음 분들은 이제 랜덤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왜냐면 할인을 많이 드릴 거거든요. 얼렁얼렁 하셔야 돼요. 얼마 없어요. <laughs> 만 팔천 원 네 개 칠만 이천 원 세트고요. 육만 원에 모실 거거든요. 멋진 유혹이지요. 어, 어제 못 받고 그저께 많이 보여드렸던 그 아이인데 <laughs> 어, 벌써 거의 소진됐어요. 저희가 가마에서 따끈따끈하네 제가 가서 직접 가마에서 꺼내는 것까지 도와드리면서 데려왔었는데 정말 여러분이 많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다음 가마 서둘러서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 창심기도 좋고요. 깊이감도 이렇게 깊은 아이라서 뭐 여러 아이 상관없이 식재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려야 돼요. 너무 감사했어요. 물론 택배 보내느라 조금 벅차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물건을 잘 알아보시는 거라 생각합니다. 키 십사 센티미터 넘지요? 십사 센티미터 넘습니다. 내경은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여기 내경도 십육 센티미터 넘습니다. 한 바퀴 또 돌려봐 드릴게요. 요렇게 숨쉬는 화분이지요. 마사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다육이도 잘 크고요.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 세 개니까 육만 육천 원 세트죠. 육천 원 떼드립니다. 육만 원에 가도 괜찮은데 또 선물이 하나 따라갑니다. <laughs> 요거 만 이천 원짜리죠? 지름 십삼 센티미터, 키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요 아이도 선물이니까 예쁘게 사용해 주세요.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입니다. 육만 원 세트. 사이즈가 얘가 커요. 혼자. 키가 얘가 크고요. 지름은 또 얘가 커요. 그런 건 선물이다 생각하고 기분 좋게 받으시면 되지요. 평균적인 사이즈는 요 아이들이니까 아무거나 재겠습니다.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의 키예요. 내경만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. 큰 건요 거의 십오 나와요. <laughs> 그죠? 그죠? 이쪽도 십사 점 오, 십사 센티미터 이상 넉넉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격이 너무 예술이에요. 그쵸? 모양을 보세요. 절대 실증나지 않습니다. 오래 꾸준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유약이 멋스럽게 밑에도 요런 느낌이에요. 다 깔끔하게 발려진 게 아니라 터치 터치, 터치감 있게 요렇게 표현된 겁니다. 그 정도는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다 아시는데 그죠?
혹시 몰라서 제가 또 이렇게 설명드리고요. 하나가 선물로 또 따라갑니다. 같은 사이즈 아이예요. 이렇게 드릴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해요. 오늘도 쏘다화분, 내일도 쏘다화분 삼천 명이 될 때까지 아자아자 화이팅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